의식입니다. 오늘은 구독자 3명에 대해서 제가 지난번에 올렸던 에이스 마술과 ANJ 매직 해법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찾아야겠죠? 자, <clears throat> 오, 이게 한 번에 있네요. 이거는 필요가 없어요. 이거는 패키트릭입니다. 패키트릭. 자, 이 상태로 첫 번째 거 먼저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이렇게 에이스 4장을 준비하신 다음에요. 보여줍니다. 보여주신 후에 여기서 K에서 한 장을 제가 영상에서 보여드렸듯이 이건 이상이 없어요. 직접 확인해 보셔도 돼요 할 때 여기서 브레이크를 잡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브레이크를 잡으신 후에 올려놓으시고 다 같이 뗍니다. 그럼 이 상태죠. 이 상태에서 이 위에다 한 장씩 올려놓습니다. 근데 이 A 스페이드가 맨 마지막으로 하셔야 돼요. 많은 에이스도 있지만 이거는 그대로 내려놓습니다. A 스페이드가 리더다 하면서 여기다 이렇게 내려놓으시고 나머지 세 장을 이렇게 내려놓습니다. 그러면 지금 상태는 이렇게 됐고요. 여기서는 이렇게 돼 있는 거죠. 그래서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여기서 맨 위에 장을 내려놓으시면 여기는 에이스고요. 여기서 이걸 가져옵니다. 그래서 제가 강의했던 M3 카운트를 하시면 되고요. M3 카운트를 하시고 없어졌다. 그리고 여기에서 나타난다 해주시고 여기서 내려놓으시고 그리고 또 세 번째로 놓으신 다음에 또 M3 카운트를 하시고 없어졌다 해주시고 여기서 나타난다. 이거는 어차피 K니까 그냥 넣으시고, 아, 그게 아니군요. 여기서 내려놓고요. 그냥 넣으시고 이거는 그냥 카운트 하셔도 됩니다. 그냥 카운트 사라지고 여기서 마지막으로 나타나. 네, 이게 해법이고요. 네, 다음 영상 ANJ 매직 해법으로 가시죠. 뿅! 네, ANJ 해법입니다. 근데 그냥 A랑 K로 진행해볼게요. 저희 방법은 같으니까. 그래서 이렇게 4장 간격으로 섞어준다 합니다.
이거는 그냥 어떻게 섞으셔도 돼요. 관객이 모르게 하면 됩니다. 이렇게 하신 후에 3장 위에서 제가 하나, 둘, 셋, 4장을 내린 것 같지만 그냥 위에서 3장을 내리는 겁니다. 그래서 3장을 내리시고 여기서 맨 위에 장을 그냥 뒤집으세요. 그럼 여기가 에이스니까 관객은 여기가 J인 줄 알죠? 이렇게 뭉쳐져 있으니까 어떻게 된지 모르는 거죠. 그 상태로. 그래서 이렇게 2장을 잡아서 이렇게 됐습니다. 이렇게 돼 있죠? 여기 이걸 잡을 때 그립은 제가 토픽 체인지 할 때 올린 그랩으로 이렇게 잡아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주세요. 그 상태로 이 위에 3장을 이렇게 올려놓습니다. 중심이 잘 맞게 해서 잘 올려놓으시고요. 이거를 잡으신 후에 근데 또 막 관객이 막 이렇게 막 뒤집어서 보는 그런 관객들이 있어요. 그래서 좀 그런 관객들은 진짜 일부러 막 마술 그걸 밝혀내려고 막 그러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일단 그러면서 이거를 살짝 뒤집으면서 이렇게 뒤집으시면서 이걸 딱 내려놓으시는 건데 방금 안 됐죠? 다시 그래야지 이게 더 딱 바뀌는 것처럼 보니까 더 멋있습니다. 딱 그렇게 해서 그러면 갑자기 4장이 바뀐 것 같고 에이스 4장이 있는 것 같아요. 이거는 자연스럽게 연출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네, 구독자 3명 특집이었고요. 앞으로도 구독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구독자 5명으로 슬립 체인지도 있으니까 그게 궁금하시다면 꼭 구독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